네, 안녕하세요. 개대 개대 뱅뱅. 네, 여러분 이번에는 어 이거 트론, 트론에 대해서 제가 한번 좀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 트론은 또 저희가 airdrop을 해드리고 있는 코인인데, 지금 뉴스 이제 기사에 보면은 이 네트워크 에너지 한도 삼십 퍼센트 향양, 상향 제한 통과가 됐다고 하는데, 어 일단은 이 에너지를 쓰는 한도를 늘렸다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이 삼십 퍼센트나 올리면서 이거를 뭐 제 제한이 통과가 됐다고 하는데, 예, 근데 거기다가 또 지금 보면은 수수료를 또 인하할 계획을 또 실시할 예정이다, 이렇게 기사가 떴습니다. 사실 이 트론 같은 경우에는 저도 아까 말씀드렸다, 제가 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비투를 했기 때문에, 예, 통장을 못 쓰고 있는 상태라서 사실 이 코인에서 제가 돈을 이제 누구한테 송금을 하고 그렇게 좀 몇 번 한 적이 있었는데, 확실히 이 트론이 정말 괜찮습니다. 왜냐면은 수수료가 정말 낮기 때문에, 그리고 전송도 빨라요. 전송도 빠르기 때문에 트론 아주 야무지게 썼고, 그리고 심지어 지금 트론도 가격이 보시면은 상당히 많이, 예, 아유, 로그인, 예, 상당히 지금 많이 올라갔습니다. 예, 지금 일봉상으로 봤을 때, 어, 이게 지금 우리 한창 이제 죽어나던 사, 오월, 이 오월 때부터 지금 다른 코인들은 다 죽어나고 있는데, 예, 이 트론만 계속 승승장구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트론만 계속 올라가고 있고, 지금 뭐 엠에이씨디도 보면은, 예, 지금 밑으로 이제 내려가는 이 패턴에서 이제 슬슬 올라가주는 그림을 이제 또 만들어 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파동도 이미 지금, 예, 여기서 한 파동 내려갔고, 한 파동 내려갔고, 이제 쌍바닥, 쌍바닥을 이제 이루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고, 거기다가 또 중파동이 지금 바닥에서 내려갔다가 중간에서 살짝 꺾이고 요렇게 요렇게 올라가 준다면 이 대파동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 주고 살짝 꺾여 주고, 여기서 이제 독수리 대가리 모양이 보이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 준다면은 트론도 야무지게 먹을 수 있고, 예, 거기다가 제가 airdrop으로도 챙겨주고 있기 때문에 요거 트론도 좀 관심을 많이 가져보시면 어떨까. 예, 그리고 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한 지가 지금 거의 십 일 정도가 됐습니다. 십 일 정도가 됐는데, 예, 지금 댓글도 제가 읽기도 한번 좀 시도를 해보려고 이렇게 했는데, 예, 보시면은, 예, 우리 윌리 형님, 감사하게도 윌리 형님 댓글 남겨주셨는데 요 댓글 하나밖에 없어요. 제가 참 씁쓸합니다. 사실 이 코인 영상 찍는 거 여러분들께 이제 뭐 좋은 취지에서 제가 아주 좋은 마음에서 영상을 한번 찍어봐야 되겠다, 다른 사기꾼 새끼들과는 좀 다르게 어, 영상을 좀 차별화되게 우리 키티와 함께 영상을 좀 찍어보는 걸로 이렇게 해보려고 했는데 참 쉽지가 않아요. 일단 혼자서 마이크에다가 이렇게 떠들어대는 게 정말 어렵고, 그리고 뭐라고 떠들어 제껴야 될지도 참 생각도 안 나고, 예, 그리고 괜한 이제 약속을 해가지고 당근 똥구녕에다가 넣겠다고 했는데 우리 윌리 형님께서 이제 또 이렇게 인증샷까지 남겨놓으라고 하시니까 상당히 무서웠습니다. 상당히 무서워서 제 똥구녕 대신에 키티 똥구녕에다가 당근을 박아서 인증샷을 올릴까 하다가 이 키티한테 너무 미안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께도 쌍욕을 오지게 먹을 것 같아가지고 키티한테 그러는 건 또 아닌 것 같아서 다음부터는 입조심을 좀 하자. 그리고 어, 또 좀 더 이제 좋은 그런 정보들을 찾아서 이렇게 좀 얘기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정보거리들은 뭐 이것저것 뭐 상당히 많아요. 상당히 많은데, 근데 그런 정보들을 다른 사기꾼 새끼들도 같이 떠들고 있고, 어떻게 이거를 주저리 주저리 또 이렇게 떠들어야 되나 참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해볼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댓글 좀 이렇게 조금 달아주시면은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여기에 좀 더 댓글 이렇게 달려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좀 저에게 좀 힘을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여기 아래 번호로 또 그리고 키티라고 문자도 남겨주시고 단톡방에서 좀 많은 소통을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좀 더 좋은 유익한 정보들 찾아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